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늘은 물형관상 고릴라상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고릴라는 유인원입니다. 유인원에는 고릴라, 침팬지, 오랑우탄, 긴팔 원숭이가 있습니다. 유인원은 굉장히 똑똑하죠. 유인원의 뜻은 인간에 가장 가까운 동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릴라는 굉장히 똑똑하고 등치 생긴 거에 비해서 굉장히 감성적입니다. 그리고 고릴라는 초식동물이고 무리 생활을 합니다. 얼굴 한번 보십시오. 얼굴은 우락부락하게 생겼죠. 하지만 굉장히 온순합니다. 키는 크고 등치도 좋고 몸에 근육이 많죠. 굉장히 어떻게 보면 굉장히 무섭게 생겼는데 실제는 그렇지 않은 동물입니다. 옆에 있는 분이 새무엘 잭슨인데 이분이 올해 70세입니다. 영화배우입니다. 왜 이분을 선택했냐면 이분이 고릴라상이기 때문에 고릴라 물형을 이해하는데 이분을 보시면 좀 더 쉬울 것 같아서 이분을 선택했습니다. 이분은 평생 100여 편의 영화에 출연했는데 벌어들인 돈이 5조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분 자산은 2천억 원이 된다고 합니다. 굉장히 부자죠. 명예를 얻은 분입니다. 그리고 이분도 굉장히 큽니다. 키가 189cm가 된다고 그러죠. 그러면 살펴보겠습니다. 이분이 고릴라 물형이 닮았는지 안 닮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고릴라 어떤 동물을 닮았는지 안 닮았는지는 이렇게 비교해 놓고 이미지, 느낌을 보시면 됩니다. 딱 보시고 아, 닮았다 안 닮았다를 판단하시면 됩니다. 고릴라는 머리가 굉장히 높죠. 그리고 이게 눈썹입니다. 여기가 돌출된 경우가 있는데 고릴라는 이 눈썹 뼈가 돌출됐습니다. 관상학에서 이걸 미골이랍니다. 미는 눈썹이고 골은 뼈골입니다. 그래서 눈썹 뼈가 돌출됐습니다. 눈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눈빛이라든지 흰자 있는지 이걸 살펴보십시오. 느낌이 어떤지. 그리고 눈과 눈 사이를 산근이라고 합니다. 산근이라는 것은 산의 뿌리란 뜻입니다. 코를 산에 비유해서 여기가 시작되는 부분이 뿌리가 되기 때문에 산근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은 들어가 있습니다. 낮습니다. 그리고 콧대도 낮고요. 그 다음에 콧구멍은 보이고, 코는 재백궁이라고 하죠. 돈을 주관합니다. 그래서 새무엘 잭슨이 다른 부위를 빼고 코만 보고 아, 콧구멍이 보이니까 돈이 세고 가난하겠다, 이렇게 판단하면 오판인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새무엘 잭슨이 고릴라상이기 때문에, 고릴라상은 명예와 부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상입니다. 굉장히 물형이 높습니다. 그리고 새무엘 잭슨은 콧구멍은 보일지 몰라도 이 코의 세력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관골, 광대뼈라고 하죠. 관골은 낮습니다. 그리고 법령은 뚜렷하고요. 장수하는데 이 법령이 이렇게 길고 뚜렷한 건 좋은 징조입니다. 그리고 인중은 길고요. 입은 크고, 입은 큽니다. 턱은 굉장히 단단합니다. 고릴라도 턱이 굉장히 단단하죠. 목도 굵고요. 새무엘 잭슨도 말년에 해당되는 턱이 굉장히 단단합니다. 전체적인 분위기를 한번 보십시오. 느낌을. 고릴라하고 닮았는지 안 닮았는지. 그것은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새무엘 잭슨은 굉장히 늦게 성공하였습니다. 새무엘 잭슨이 이렇게 늦게 성공할 수 있었던 원인은 물론 노력도 있지만 이분이 고릴라상을 타고났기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어떤 동물을 닮게 되면 성공하고 부를 누릴 수 있는 물형입니다. 그게 바로 물형관상입니다. 오늘은 물형관상에 대해서 공부했는데 고릴라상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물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